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독감이 유행하면서 일주일 새 여덟 명이 사망했습니다. 독감 시즌이 이월까지 이어지면서 예방접종의 중요성이 재차 강조됐습니다. 불과 이, 삼 년 전만 해도 LA 타임즈에서 주목했던 LA 다운타운 자바시장 내 삼십 년 된 한인 의류업체가 갑자기 문을 닫아 파장이 예상됩니다. 봉제와 원단, 트림 등 연관 업체까지 피해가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한인 환자들도 많이 찾는 LA 한인타운 인근 세인트 빈센트 병원이 그동안 추진했던 매각 작업의 무산으로 폐쇄 위기에 놓여지게 됐습니다. 내분을 겪고 있는 브레아 지역 나침반 교회가 담임 목사와 교인들 간의 갈등이 해결되지 않게 됨에 따라 건물 매각 투표가 진행됩니다. 교회 매각 시 내분으로 인해 교회 재산이 갈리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합니다. 미국에서 두 번째 큰 개신교 교단인 연합감리교가 동성애를 둘러싼 긴 논란 끝에 결국 분파를 결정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유해성분 표시 의무화 영향으로 인해 한국 업체가 특정 스택 제품의 가주 판매 중단을 선언해 파장이 예상됩니다. LA총영사관의 이천십구 년 민원 업무 처리 현황에 따르면 민원 구만 오천여 건 중 이만 이천사백이십일 건이 한국 재산 처분을 위한 영사 확인 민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디씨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 인구조사 설문에 시민권 여부 문항이 연방법원에 제동이 걸렸지만 연방국토안보부가 행정조치를 통해 시민권 관련 정보를 연방센서스국과 공유하기로 합의한 사실이 밝혀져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를 잇는 교량, 터널 통행료가 지난 오일부터 최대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인상됐습니다. 주중 혼잡 시간대 기준 이지패스 통행료도 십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뉴욕 총영사관 등 재외공관을 방문하지 않아도 온라인으로 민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영사민원 이십사 온라인 포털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 인터넷으로 재외국민 등록부 등본 등 스물일곱 종의 서류 발급이 이루어집니다. 한국 정부가 해외 우수 인재들을 유치하기 위해 오 년간 소득세 오십 퍼센트를 면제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대한항공이 항공권 구매 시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마일리지로 대체할 수 있는 복합 결제를 시범 도입하여 마일리지 기준을 최대 팔십칠 퍼센트나 올리자 소비자들의 불만이 폭주하여 집단 소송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시카고, 애틀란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서 일흔여섯 살의 한인 여성 운전자 신문석 씨가 보행자 사망사고를 내고 도주했다 여덟 시간 만에 경찰에 자수했습니다.
우버나 리프트 등을 탑승했던 한인들에게 차량에서 음식물과 음료를 쏟아 차를 더럽혔다며 청소비를 청구하는 등 일련의 사건들이 잇따라 발생해 주의가 당부됩니다. 미국 내 천이백여 개 한국 학교를 대표하는 재미 한국학교협의회가 오는 삼월 이십일에서 이십이일 미국 전역에서 대학 입학 자격시험 대비 한국어 모의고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